본주님께서 풀메 구해오셨고 리부트 서버입니다. 썬콜이시고요. 오늘 해야 할 친구는 보조무기, 그리고 마이스터 심볼, 퍼플 펜던트, 그리고 마지막에는 탤런트 벨트까지 진행할 건데요. 일단 다행스러운 거는 20성까지예요. 22성이 아니라. 그나마 이제 좀 부담이 좀 덜하죠. 20성이면 그래도 21에서 터지지는 않는다는 거니까. 그렇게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알퐁스 그린이 무섭다고. 왜요? 이 친구 지금 지켜보면서 미소를 띠고 있잖아. 지금 천국으로 보내주겠다고 지금 20성 천국 보이십니까? 아! 그 천국이 이 천국이었구나. <coughs> 아! 아, 야 잠깐만. 또 천국 갔어. 아, 오늘 진이빌이야? 알겠어. 믿는다. 아! 진이 누구야? 진이 누구야? 진이. 진이도 지금 천국 보냈어. 악마의 문서를 가지고 있다면 나한테 맡겨보는 거 어때? 진이 나와. 이제 솔직히 한 번 정도는 이해해. 그러니까 한 번씩은 이해할 수 있어. 연타로 3개 빠바박 하면서 20성 이제 행매 딱 하면 아주 깔끔. 아, 일단 15성 만들고 갈게요. 창객님 어서오세요. 오, good good. 이거 방패는 본섭에서는 그렇게 얼마 하진 않아요. 이게 레시피가 여제 잡으면 나오기 때문에. 아! 와! 와, 스트였는데! 제발! 동서남북 크로스! 아! 기회는 있다. 올라가면 된다, 여기서. 할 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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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됐어. 우리 또 심볼. 됐어, 됐어, 됐어. 심볼 만들었다. 뭐, 바이퍼가 필요도가 적을 수밖에 없는 거는, 그 용가리 와리가리 하는 거 그것 때문에 그렇긴 한데. 뭐, 근데 하고 싶으시면 하시면 되죠, 뭐. 근데 저는 하던 거 하는 게 가장 좋다 생각하는 사람이라. 그렇지 않나? 나만 그래? 그냥 하던 거 하는 게 낫지 않겠어? 어? 동서남북 줄어 줄어! 줄어 줄어!
헤이산스 님 별풍선 50개 두근두근 둥둥 물결표 딸기 예린이 버프 가자.
야! 아, 줄어 줄어 했네! 이제 여기 기 다 빨린 것 같은데 다른 데 가야겠다. 너무 실패 많이 한다. 딴 데 가야 된다. Return to 메이플. 초심으로 가자. 아, 아하! 태초마을이라니. 선 넘네? 저 고통의 미궁 안 좋아해요. 거기에서 잘 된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coughs> 여기 브금이 아주 화려하니까 여기서 갑니다. 벨트 간다. 아! 아까 여기서 화려하게 터졌다는 사람 누굽니까? 우리 여제님 옆에서 가자. 시그너스 여제님. 바짝 붙어서 해야지. 부담스럽게. 벨트 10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도 8성 못 갔거든요? 동서남북 크로스! 아! 동서남북 줄어 줄어! 아, 줄어 줄어 안 되네. 오! 주작이라니 무슨 소리야. 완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간다. 아! 아, 고근이 쳐내야겠네 진짜. 자, 고근이 쳐내고, 네, 일단 고근이 한번 쳐내고, 자, 인간 제물. 인간 제물 각이다. 인간 제물 각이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인간 제물. 가자! 이야! 이야! 아, 고근이 용서해줘야겠다. 우리 고근이 용서해줬습니다. 예. <coughs> 엠블렘? 아, 네네네네. 이거 레드 큐브 해드리면 될까요? 원하는 옵션이 마마마? 박마마 정도겠지? 큐브 하겠습니다. 레큐로 시작해볼게요.
아, 아깝습니다. 마마가 공격력이 운시가 없었네요. 아, 일단 아쉽게도 안 나왔고요. 좀 더 사볼게요. 마력 21. 방방 인트 이탈. 아, 첫 번째 세 줄은 방공공이 나왔습니다. 방공공 필요하신 분들 가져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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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마마 주시고요. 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 네, 좀 더 모아오신 다음에 해도 되고요. 아, 이거 어떡해? 아, 데미지, 아! 돌리시나요? 이게 마마마 다음으로 좋은 옵션이긴 한데. 돌려요? 알겠습니다. 아, 마마 인트. 아, 나올 듯 말 듯 안 나오네, 계속. 아니, 이거 버렸는데 다시 돌아왔다. 아까 버렸거든요. 이 옵션, 정확하게 이 옵션이요. 018%. 오! <gasps> 대박! 대박! 와, 떴다! 와, 깰꼼했다, 깰꼼했어. 방마마 떴고요. 그 다음에 탈런트 벨트 10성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퍼플 펜던트 20성 만들었고, 그 다음에 마이스터 심볼 20성 만들었고, 그리고 요거 보조 방패 이 친구 데이모스 세이지 쉴드는 아쉽지만 일단 12성이에요. 8번 깨졌고, 그래서 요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요렇게 마무리하고 저 좀 해놓을게요.